잘 먹겠습니다.
너무 지저분하다.
이거 열여섯 살 아니야? <laughs> 열 살짜리 하나 어디 갔어?
끝이야?
십 년 젊었다 생각해.
그래. 이제 십 년 젊었다. 초, 초.
열여섯 살. 나 라이터 없어. 아.
이게 이십 년짜리라고 생각하면 돼.
가져와.
십 년짜리가 아니고.
아니, 여기 있나?
라이터라도 가져오세요.
라이터 있어요? 두 분? 아니, 뭐 이렇게 허술하게 줘.
몰라.
아, 요거 라이터 좀 가져와요.
아, 열여섯 살. 찍어놔야지. 웃기네.
나 이거 좀 치우자.
하나.
예.
아직 안 한 거지, 여보?
어, 촌농 떨어졌어.
자,
괜찮아.
빨리 빨리.
그것도 꺼. 불
생일 축하하더라.
불 더 꺼.
불 끄라고?
불 꺼, 빨리.
아.
자, 은지 얼굴 나오네? 찍었어?
아, 찍으면 안 돼. <laughs> 나 지금 세수도 안 했는데.
하나, 둘, 셋, 넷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은지 생일 축하합니다.
어? 은지야, 올해 건강하게 잘 지내렴.
빨리 빼버려.
돈 많이 벌어라.
응, 대박 나렴.
대박 나서 효도하자.
아니, 축하를 해주는 거야. <laughs> 뭐야. 아, 꺼, 이거. <laughs> 난 새 눈.